알박이야. 요 땅이 땅 주인이 안 판대. 그래야 내가 하늘궁 오자마자 요거 다음에 이거 샀잖아. 이게 없으면 안 되는 거야. 이런 대명당이 있을 수 있나?
네.
이런 호텔 다 내가 다 사버려. 이거는 내년부터 사기 시작할 거야 아마.
맞아.
지금 내가 뭐하고 있는지 모르지. 호숫가에 토지 알아보고 있어. 아무도 내 속을 몰라.
맞아.
시인은 내 개인을 위한 거 아무 필요 없어.
맞아.
내를 안 사람들이 낙원 갈 때까지 낙원에 있게 해줘야 돼.
역시 우리 시인님.
대통령 나올 때부터 30년 전에 나올 때부터 20살 때부터 무료급식을 했는데 나올 때부터도 언제나 어려운 사람들 애 낳으면 3천만 원 주자, 결혼하면 1억 주자, 앞으로 인구 문제 생긴다. 아무도 내보고 미쳤다고 그랬어. 나는 그저 주는 것만 공약하다가 사기꾼 소리 들은 사람이야.
아, 맞다.
그러죠? 그런데 나는 실제 줄 수 있는 아이템을 가진 자예요.
맞아요. 짱이야, 짱.
온 김에 요거 축소해놓은 거 봐야죠? 요 축소해놓은 거 한번 키워봐. 요게 감악산이야. 요게 감악산. 자, 요거는 이제 요 속을 만들어 놓은 거야. 자, 이거 얼마나 작아. 이걸 여러분들은 하늘궁의 본부일 뿐이야. 여기가 본관이야. 요 너머에 호수가 여기 하나, 여기 하나. 그 너머가 개성 송악산이 요 바로 너머에 있어.
어,
기가 막히게 안 막혀. 그 뒤에는 임진강이 가리고 있어.
어.
아름답게 이루 말할 수가 없어.
아, 우리 저기 빨리
어.
이 일대는 4, 50km를 가도 전부 산이고 이렇게 공기가 맑은데 센터보드에 이게 딱 들어앉아 있어.
케이블카를 연결시켜놔야 돼, 이제. 나중에 저 호수를 우리 저기 딱 연결하고 하면 케이블카를 타고
여기 내가 와 있어. 이걸 갖다가 여러분들 이거 100만 평 이걸 보고 사람들이 어머 대단하다. 난 속으로 저런 나를 뭘로 보는 거야? 이게 활용점정이 아니야. 활용점정은 뭐야? 1억 평. 그게 백궁에서 쓰려고 하는 땅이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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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부님!
아, 이것도 어떤 대기업도 못 만들어, 이거. 맞아, 맞아. 이거 대기업도 이거 만들 수 있나? 아, 이거 100만 평이 뭐 애들 이름이요? 그렇지만 이거는 시작에 불과하다. 이거 뭐 내가 무슨 뭐 이걸 다 확보한 다음에 1억 평을 노리니까.
음.
사람으로서는 그 사람과 협상할 수 없어. 그 사람 입에서 나오는 말을 들으면 제자리에서 일어나 해드리겠습니다. 단 3년을 기간을 주세요. 쪼개서 드리겠습니다. 내가 지금 돈이 없잖아요.
음, 음.
그래 1년에 10억, 10몇 억씩 3년에 다 갚았어.
와.
아이고, 네, 요거 다 해야 요 호텔 요거 하나가 한 500평 돼.
우리 주님 감사.